자, 이번 판에 뭐를 할 거냐? 뭐를 해볼까요? 일단 5시가 zealot을 푸시하는 걸 막기 굉장히 쉬운 자리거든요. 근데 내가 5시가 걸렸다 이러면 다른 자리들은 상대적으로 zealot push를 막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전진 게이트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자, 여덟 번째 나오는 probe로 pylon을 한번 지으러 가봅시다. 그리고 이 probe는 다시 돈캐로. 그리고 얘가 한번 물었다가 가면 이제 여기서 나가면 돼요. 바로 가자마자 이제 지어집니다. 그쵸? 여기 먼저 7시가 또 막기 편해요. 5시, 7시 밑자리들이 zealot push를 막기 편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면 까다롭고, 뭐 대각이면 적당히 하고 그냥 물러나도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열심히 한번 괴롭혀 볼게요. 대각 스멜인데 이거 약간 대각 냄새 난다. 대각. zealot 나오자마자 바로 찍어주고. 자, 제 입장에서는 아마 한시길 바라는 거죠. 예. 대각이면 또 zealot이 뛰어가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느려가지고 한시면 좋겠다라고 이제 약간 기도를 하는 건데 과연 어떻게 될지. 한시네요. 아, 이러면 나이스지. 한시로 zealot이 뜁니다. 오, 입마? 입구를 막았다. 이러면 probe 돌아가고 팩토리 짓네요. two zealot까지 찍읍시다. 그래도 일단 전진 게이트는 했으니까. 네. 4.
그리고 pylon 여기 입구 두 마리를 막을게요. 그냥 뭐 하는지 모르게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자, 이제 한번 때려봅시다. 뭐 원마린이니까 이렇게 그냥 돈 조금 쓰게 만들어주고 그냥 들어갔네요. 그렇게 의미는 없어요. 그렇게 어차피 상황 눌러주면서 zealot은 체력은 깎이지 맙시다. shield는 차는데 체력은 안 차니까 아무래도 probe는 돌아가지고 그냥 있는 게 낫겠다. 앞마당에 pylon 하나 더 지어주고 이제 dragoon이 나오기 때문에 probe는 빼줍시다. 자, 얘로 못 잡네. 생각보다 오래 살아요, probe가. 아, SCV가 올라가지고 nexus 여기 아마 올라올 거거든요. 이제 안 오면 말고. 안 오네요. 앞마당을 볼라고 올 거기 때문에 말이 났네요. 그래서 게이트 한번 더 지어줍시다. 게이트 리얼 robotics 6시로 한번 가보고 여기로 한번 가보고. zealot이 두 마리다 라는 것 때문에 초반에 zealot을 소모시켜주면서 싸우는 게 좋긴 해요. 확실히. 앞마당 보여줄 생각하고 그냥 갑시다. 여기 probe 한 마리 땡겨놓고 로보 mine에 박았는지 안 박았는지 모르겠는데 dragoon이 사업도 됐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거는 뭐 mine up을 했기 때문에 어차피 dragoon이 언덕 아래 있으면 못 먹거든요.
그냥 이렇게 있어도 테란은 못 내려와요. 일단 siege mode up이 아니기 때문에. zealot도 한 마리 있고, 마당이 늦춰졌는데 난 마당을 먹었다. 이러면 나쁠 게 없죠. Siege mode up. Dragoon 한 마리 잡히진 않겠네. 구석탱이로 내려줍시다. 탱크가 많아서. 자, 얘는 이제 돌아가는 vulture 막는 용. Observer, Pylon. 이거 택견으로 잡을게요. 요거도. 아! 자, 여기서 이제 triple을 먹어줍시다. Dragoon 한 마리 여기다 놔두고, observer를 하나 더 찍고, 게이트. 아마 여기 vulture 있을 것 같긴 한데 가볼게요. 없네요. 게이트 늘려줍시다. 게이트. 잡았죠? 그래서 게이트. 일단 triple 먹는 걸 보긴 봤어요. 저거 한번 상대한테 가줍시다. Reaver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냥 완전 정석. 한 마리 더. 그래도 한 마리 더. Starport가 있냐 없냐가 중요한데 없네요. 그러면 좀 더 마음 놓고 게임을 해도 돼요. Dropship. Factory가 아직 다 안 늘어났죠? 그러면 선팩, dropship, 아까 봤던 대로 dropship. Dropship이 안 휘둘리기 위해서 cannon 하나 박아놓을게요. 그냥 그냥 다 뭉쳐. 그냥 다 뭉쳐. 여기도 cannon 한 개.
상관없어요. 이미 triple이 빠르고 못 지었네요. 그래도 좀 지읍시다. Nice. Templar 아카이브. 자, 이제 여기서 게이트부터 늘려주시죠. 안쪽으로 들어가서 Pylon storm up 해주고 옵저버 더 뽑아줍시다. Observer가 이렇게 흔드는 테란들한테 많이 필요해요. 여기서 게이트 계속해서 늘려줘야 돼요. 옵저버 안 나오나? 옵저버? 상대가 눌러 앉아있죠 그냥 지금? 게이트를 똑같이 늘려줍시다. 그냥 계속 게이트. 살았네요. Triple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주고, 이쪽에 아마 mine 박아놨을 거거든요. 이건 two dragoon으로 충분해요. 나갔죠? 그냥 안전빵을 하나 더 지어줍시다. Zealot 한 마리. 과하게 반응을 할 필요가 아예 없어요. 요만큼만 그냥 계속 찍어주면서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probe 죽어도 돼요. 지금 상대도 뽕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여기 vulture가 없을 거기 때문에 산핵 지으러 가주고요. 여기 mine 박았을 거니까. 이런데 몰래 멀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Probe가 많아서 어차피 저렇게 죽으면 전혀 피해가 아니에요. Dragoon이랑 같이 잡아줍시다. 여기도 까주고 슉. 이런 거 좋아요. 자, 이제 attack땅을 해줍시다 한번. 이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Attack땅이 꽤. 해줍시다. 계속 그냥 가주면 돼요. 탱크에다 storm, storm, 여기도 storm. 추가 병력은 다 zealot만. 셔틀에 zealot 태워주고. Storm 한 방 더. 한 방 더. 어차피 게이트 병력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여기 nexus 동시에 두 개 지어줍시다. 언덕에 탱크에다가 zealot 떨궈주고. 뭐 이런 식으로만 해줘도 게임을 쉽게 이길 수 있거든요. 게이트 막 지어주고. 언덕에 vulture가 있나 보네요. 아까 보냈는데 없는 거 보니까. 바꿔주기만 해도 토스는 멀티가 있기 때문에 vulture랑 싸웠나 보네요. 못 봤어도 대충 이제 shield 깎인 거 보면 알죠? Vulture 죽어도 돼요. 어차피 nexus 하나 더 까주고 저거 더 찍고. 그냥 갑니다. 저거 필요 없어요. 이 정도면. mine 다 밟아도 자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산에게 probe 옮겨줍시다. 이러면서 cannon 지어주고, 뭐 cannon 또 지어주는 게 좋으니까. Storm. 자, 이러면서 이제 원래는 속셔를 써야 되는데 속업 셔틀을 지금 쓰지 않고 있었거든요. 여기도 probe 옮겨주고 cannon 두 개.
한 번 더 올라가지고 그냥 소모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Dragoon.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전 자원도 없을 거거든요? 그쵸? 자원 얼마 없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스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금부터 이제 하이템플러 찍었던 것도 취소하고 올질럿 할게요 그냥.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열심히 상대가 막아주고 있긴 한데 이게 막기가 쉽진 않을 거란 말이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단은 nexus를 계속 먹어줍시다. 어차피 상대는 추가 멀티가 지금 없기 때문에 여기 pylon 하나 지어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zealot만 계속해서 찍어주는 거예요. zealot으로 200 채우겠습니다. 아칸 버리고 dragoon 버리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전 여기도 nexus 하나 지어주는 거죠. 이 친구 꽤 근성이 좋은 친구네요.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dropship을 쩔로 보냈는데 하고 그냥 zealot 2마리 정도만 빼가지고 3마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여기 탱크 내리겠죠? 탱크? 안 봐도 비디오죠?
We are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내려갔자란 말이야. 한 방 더 견뎌, 견뎌, 견디고 붙어. 그래. 붙는 순간 이미 죽어있죠. 캐논 4개를 취소시키진 못할 거고. 자, 이제 035이 완료가 돼요. 좀 있으면 035이 완료가 된단 말이지. 프로토스 유닛들도 공격력 20 올라가기 때문에 035이 테란 유닛보다는 아니지만 효과가 있어요. 자, 035 완료, 200 완료. 질럿 달립니다. 질럿. 질럿. Only zealot입니다. Only zealot. 질럿은 깡패기 때문에 이걸 막을 수 있냐 말이야. 못 막지.